우리 옆 사람과 이렇게 인사를 나눠보겠습니다. 살아있다는 것이 기적입니다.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해서요. 달래 기적이 아니라 나 같은 죄인이 지금까지 살아있다는 게 기적이구나. 예. 예, 세계 각 나라의 수재들이 모여있는 대학이 미국 하버드 대학입니다. 이 하버드 대학에 이런 유명한 일화가 있습니다. 고등학교를 최우수생으로 졸업한 우리나라 교포 학생이 하버드 대학교 의과대학에 지원을 했습니다. 그런데 불합격 통보를 받은 거예요. 우리 한국 어머니가 얼마나 대단한 어머니예요? 그냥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아, 우리 아들이 학교에서 최우수 우등생인데 떨어진다는 게 말이 돼? 그 어머니가 학교를 하버드 대학을 찾아갔어요. 찾아가서 항의를 했습니다. 우리 아들은 전 과목 모두 A를 받은 학생인데 어떻게 떨어질 수 있냐? 하버드 대학교 관계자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당신 아들의 고등학교 성적은 미국에서 최고입니다. 성적만으로는 당연히 합격입니다. 그러나 당신 아들은 고등학교 삼 년 동안 한 번도 헌혈을 한 적이 없습니다. 의사가 되겠다는 사람이 남을 도우려는 마음이 없이 지식만 가지고 의사가 되면 되겠습니까? 그래서 불합격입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직업적인 의사가 되려고 하지 말고 진정 환자를 사랑하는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품은 진정한 의사가 되어야 되지 않겠느냐? 그 말을 하려고 하는 것 아닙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님 믿고 천국 가면 되지 라는 일념으로 신앙생활 열심히 하는 것 귀한 일이지만, 예수님 믿고 천국 가기 전에 이 땅에서 천국 백성답게 하나님 자녀답게 살아가는 것 중요합니다. 여러분, 천국과 지옥의 차이가 뭘까요? 천국은 사랑과 긍휼이 있는 곳이고 지옥은 사랑과 긍휼이 없는 곳이에요.
누가복음 십육 장에 보면 부자와 거지 나사로 이야기 나오잖아요. 거기서 우리는 두 가지를 분명히 알 수 있어요. 하나는 천국에서 지옥으로 갈 수도 없고 지옥에서 천국에 갈 수도 없습니다. 죽은 다음에는 구원의 기회가 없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말하잖아요. 너희와 우리 사이에 큰 구렁텅이가 놓여 있어 여기서 너희에게 건너가고자 하되 갈 수가 없고 거기서 우리에게 건너올 수도 없게 하였느니라. 죽은 다음에 구원의 기회는 없습니다. 살아있을 때 구원의 기회가 주어지는 거예요. 두 번째는 이 부자가 음부에 떨어져서 두 가지 기도했어요. 첫 번째 기도가 이거예요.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나사로를 보내어 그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 내 혀끝을 서늘하게 하소서. 두 번째 기도, 아버지여 구하노니 나사로를 내 아버지 집에 보내소서. 내 형제 다섯이 있으니 그들에게 증언하게 하여 그들로 이 고통받는 곳에 오지 않게 하소서. 한데 이 두 가지 기도 다 거절당했습니다. 왜요? 지옥은 긍휼이 없는 곳이에요. 아무리 울고 불고 난리를 쳐도 긍휼이 없습니다. 이걸 아셔야 돼요. 하나님은 긍휼이 풍성하신 분이세요. 하나님의 자녀들이라면 당연히 그 마음에 긍휼이 가득해야지. 예수 믿는 성도들의 마음에 긍휼이 없다? 정말 천국 백성 맞, 맞습니까? 정말 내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라면, 천국 백성이라면 당연히 내 마음에 긍휼과 사랑이 가득해야지. 예? 시편 백삼 편 팔 절입니다. 여호와는 긍휼이 많으시고 은혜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하심이 풍부하시도다. 예레미야 애가 삼 장 이십이 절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에베소서 이 장 사 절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하나님은 긍휼이 풍성하신 분이세요. 예수 믿고 거듭난 성도들 마음에도 그 사랑과 긍휼이 가득해야 해요.
예수님께서 오늘 칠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미요. 근데 이 말씀을 조건부적으로 해석을 하면 안 돼요. 예를 들면 내가 긍휼을 베풀지 않으면 하나님도 나에게 긍휼을 베풀지 않는다, 이런 말씀으로 오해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의 의미는 이렇게 받아들여야 됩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받고 살아왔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마땅히 하나님의 긍휼을 베풀며 살아야 된다는 거죠. 예? 긍휼히 여기는 자가 왜 복이 있습니까? 긍휼히 여기는 자가 복이 있는 것은 하늘나라의 은혜를 누리며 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마음에 사랑과 긍휼이 없어요. 오직 인색함과 완악함으로 가득 차 있다면 그 마음이 지옥이죠. 천국은 사랑과 긍휼로 가득 채워져야 돼요. 스데반 집사님이 자기를 죽이려는 산헤드린 공회원 앞에서, 유대인들 앞에서 얼굴이 천사의 얼굴 같았다. 어떻게? 그 마음에 사랑과 긍휼이 가득했기 때문이죠. 사랑과 긍휼이 가득하니까 자기에게 돌을 던지는 무리들을 향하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용서의 기도를 드릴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마음에 긍휼이 가득하면 하나님 나라의 은혜를 누리고 살게 돼요. 긍휼히 여기는 자가 복이 있습니다. 왜요? 심판을 이기고 자랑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히브리서 이 장 십삼 절 말씀에 긍휼을 행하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긍휼 없는 심판이 있으리라. 긍휼은 심판을 이기고 자랑하느니라. 자, 요한복음 팔 장에 간음하다가 붙잡힌 여인이 바리새인 서기관들이 끌려서 예수님 앞에 왔어요. 그리고 예수님께 이렇게 물어요. 모세의 율법에는 이러한 여자를 돌로 치라 명하였거니와 선생은 어떻게 말하겠나이까? 이 여인은 법대로 하자면 돌에 맞아 죽어야 돼요. 심판받고 처벌받아야 됩니다. 하지만 주님은 법대로 돌로 치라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양심의 가책을 받은 사람들이 한 사람 두 사람 다 떠나가고 예수님과 여인이 단둘이 남았을 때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아라. 자, 보세요. 긍휼이, 긍휼이 심판을 이기고 자랑하느니라. 예수님의 그 사랑과 긍휼이 율법을 이기고 이 여인을 살려주었어요. 우리 역시 죽은 다음에 하나님 앞에 가면 심판받을 거예요. 자, 하나님 앞에 서면 마귀가 나를 참소할 것 아닙니까? 마귀가 뭐라고 참소할 거예요? 저 사람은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이런 죄 저런 죄 셀 수 없이 많은 죄를 지었기 때문에 마땅히 지옥에 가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를 참소할 거란 말이에요. 그때 우리의 변호자 되시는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실 거예요. 맞습니다. 그는 죄로 인해 심판받아 마땅합니다. 하지만 내가 저 사람의 모든 죄값을 지불해 주었기 때문에 그는 의로운 자이니 하나님 나라에 들어감이 마땅합니다. 라고 예수님이 나를 변호해 주실 거예요. 우리는 이 땅에서 수없이 많은 죄를 짓고 살잖아요. 만약에 우리가 짓는 죄 때문에 그 죄값을 받아야 된다고 한다면 우리는 천국 못 갑니다. 그러나 주님이 내 대신 죄값을 지불해 주시고 나를 의롭다고 선언해 주신 주님의 그 크신 사랑과 긍휼하심 때문에 우리는 심판을 이기고 구원의 영광에 이르게 될 줄 믿습니다. 그거예요. 긍휼은 심판을 이기고 자랑하느니라. 그렇다면 여러분, 긍휼이 뭘까요? 긍휼. 이 긍휼이라는 단어를 한자어로 한번 풀이를 해볼까요? 한자로. 궁자가 불쌍히 여길 궁자예요. 그래서 딱한 처지를 보고 마음 아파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긍, 휼자는 이 휼자가 마음 심자에다가 피혈자가 합쳐진 거예요. 마음과 피. 그래서 이 휼자라고 하는 그 뜻은 누군가의 아픔을 보고 마음에서 피가 흐르듯 괴로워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긍휼이라는 단어를 합치면 마음이 아파서 피를 흘릴 만큼 가엾이 여기는 마음, 이게 긍휼이야. 그러니까 누군가가 힘들어하고 아파하고 슬퍼하는 걸 보면 나도 같이 아파하는 거죠. 피를 흘릴 만큼 아파하고 가엾이 여기는 마음을 갖는 거예요. 하지만 성경에서 긍휼이라는 단어를 가장 잘 표현한 성경 구절은 아마도 이사야 사십구 장 십오 절 말씀일 거예요. 이 말씀이에요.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이 말씀. 여러분, 이 세상에서는 어머니의 사랑과 긍휼보다 더 뛰어난 게 없어요. 최고의 사랑과 긍휼은 어머니의 사랑인데 이 어머니의 사랑도 하나님의 긍휼 앞에는 초라한 거예요. 그들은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하나님의 긍휼하심은 영원하세요. 하나님의 긍휼은 변함이 없으세요. 한결같으세요. 이 하나님의 긍휼하심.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는 게 우리가 의로워서, 우리가 선하기 때문에, 우리가 자격이 돼서가 아니에요. 로마서 오 장 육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연약할 때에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하여 죽으셨도다. 로마서 오 장 팔 절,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로마서 오 장 십 절입니다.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뭘 말하는 거예요? 우리가 연약할 때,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 하나님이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우리를 위한 대속 제물이 되게 해주셨다. 한마디로 말할까요? 사랑받을 만한 자격이 없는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시고 긍휼을 베풀어 주셨다는 거죠. 긍휼은 자격을 논하는 게 아니에요. 당신이 사랑받을 자격이 있어요? 당신이 부모 자격이 있어요? 이런 말 하지 않아요. 긍휼은 자격을 논하지 않아요. 우리는 자격 없는 사람이에요. 그런데도 하나님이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지 않아요? 마태복음 이십 장 일 절에 천국은 마치 품꾼을 얻어 포도원에 들여보내려고 이른 아침에 나간 집 주인과 같으니. 자, 이 포도원 주인이요, 품꾼을 얻으려고 이른 아침에 나갔어요. 나가서 보니까 빈둥빈둥 놀고 있는 거예요. 사람들이. 너희들 왜 놀고 있냐? 내 포도원에 들어가서 일해라. 또 오후 다섯 시에 가보니까 또 하루 종일 놀고 있는 거야. 왜 놀고 있냐? 내 포도원에 들어가서 일해라. 잘 생각해 보세요. 놀고 있는 사람이 어떤 사람들?
병든 사람, 나이 든 사람, 기술이 없는 사람, 한마디로 쓸모없는 사람이에요. 가치가 없어요. 어디에다 내도 쓸모없는 이 사람들을 이 포도원 주인이 자기 포도원에 들여보내서 일을 하라는 거예요. 삯을 주겠다는 거 아닙니까? 자격 없는 자에게 자격을 주어서 그들을 삯을 주며 대접합니다. 긍휼이 뭐예요? 천국은 긍휼이 주장하는 것인데 긍휼은 자격을 논하지 않는 거예요. 어머니의 긍휼이 왜 뛰어난 거예요? 자식이 공부를 못해요. 그래도 자식이에요. 자식이 속썩이고 문제를 일으켜요. 그래도 자식이에요. 공부 못하니까 자격 없어요? 이 자식이 날마다 속썩이고 문제 일으키고 사건이나 일으키고 너 내 자식 아니야. 그래요? 아니에요. 그래도 여전히 자식인 거예요. 긍휼은 자격을 논하는 게 아니에요. 긍휼은 과거를 묻지 않아요. 당신이 지난날 나에게 어떻게 했는 줄 알아? 라고 과거를 논하면서 긍휼은 과거를 묻지 않아요. 요셉이 형제들을 만나가지고 당신들이 지난날 나에게 어떻게 했는 줄 알아요? 내가 당신들 때문에 얼마나 피눈물을 흘렸는지 알아요? 라고 형제들에게 말하지 않았습니다. 요셉은 형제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 먼저 보내셨나이다. 당신들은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당신들과 당신들의 자녀를 기리리이다 하고 그들을 간곡한 말로 위로하였더라. 여러분, 긍휼은 과거를 묻지 않아요. 자격을 논하지 않아요. 그게 긍휼인 거예요. 하나님이 과거에 나를 자꾸만 들추어내면서 너 지난날에 이런 잘못했잖아 라고 일일이 다 들추어내지지 않으세요. 과거를 묻지 않고 자격을 논하지 않고 오늘도 끊임없이 긍휼을 베풀어 주세요. 제가 상각교회에 있을 때니까 이십칠 년, 이십팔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그때 저희 교회 열한 시 예배 반주하는 집사님이 계셨습니다. 반주하는 집사님. 그 집사님이 저를 찾아왔어요. 목사님, 저 다음 주부터 반주 못할 것 같습니다.
왜요? 큰 교회에서 일부 예배 일곱 시 주일날 일곱 시 일부 예배 반주자로 자기를 오라고 해서 가야 될 것 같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아니, 그 교회 큰 교회는 반주자가 많을 텐데 왜 집사님 보고 오라고 그래요? 또 집사님은 우리 교회 메인 반주자고 그건 일부 반주자인데 메인 반주자를 버리고 일부 예배 반주자로 가는 게 맞아요? 정말 가시겠다면 이제 시월 달이니까 십이월 말까지 연말 딱 끝내고 가시면 좋겠습니다. 가야 된대요. 전 다음 주부터 그 큰 교회에 가서 반주를 해야 된대요. 그리고 매정하게 돌아서서 가시더라고. 너무 섭섭했어요. 섭섭한 게 아니라 교회가 작으니까 이렇게 교회를 무시해도 되나? 막 섭섭하고 서럽고 막 속상하고 그래 갔어요. 갔는데 하나님이 우리 교회에 다른 반주자를 보내주셨어. 감사하게도. 세월이 흘렀어요. 이제 여기 이곳에 예배당 짓고 한 칠 년, 팔 년 지난 후에 그렇게 무정하게 떠났던 반주하는 집사님 저를 찾아오신 거야. 깜짝 놀랐지. 왜 날 찾아왔겠어요? 찾아왔어요. 목사님, 제가 우리 가족이 다 미국으로 이민을 가야 되는데 목사님의 추천서가 필요합니다. 목사님 추천서 좀 써주세요. 그때 그 매정함이 생각이 나겠죠. 그래서 제가 물었어요. 아니 집사님, 당신이 섬기는 그 교회 목사님이 계실 거 아닙니까? 당신이 섬기는 목사님한테 추천서를 받아야지 왜 나에게 추천서를 써달라고 하십니까? 그랬더니 목사님, 뭐 피치 못할 사정이 있습니다. 어쨌든 목사님이 좀 이 추천서도 그래도 좀 예, 인정받을 만한 목사님이 써줘야 이거 추천서가 미국에 갈 때 도움이 됩니다. 목사님이 극동방송 설교도 하시고 막 이렇게 하시니까 이걸 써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생각했어요. 오죽했으면 날 찾아왔겠나. 다른 사람은 몰라도 홍사진 목사님은 찾아가면 아마 써주실 거야 라는 기대를 가지고 오지 않았겠나 해서 추천서를 정성껏 잘 써줬어요. 그리고 기도해서 보내주었어요.
저는 과거를 묻지 않았어요. 그때 집사님 그렇게 매정하게 돌아서더니 왜 날 찾아왔냐? 나 못 써줘? 그러지 않고요. 하나님이 제 마음에 긍휼을 주셨어요. 오죽했으면 찾아왔겠나. 그래서 과거를 묻지 않고 깨끗이 기도해주고 써주었어요. 여러분, 긍휼이 뭡니까? 긍휼은 자격을 논하는 게 아니에요. 긍휼은 과거를 묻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나를 지금도 긍휼히 여기셔서 자빠지고 쓰러지고 실수하고 범죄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또 품어주시는 것처럼 긍휼은 자격을 논하면 안 돼요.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한 우리 주찬양교회 가족 여러분, 이 추석 명절에 가슴에 사랑과 긍휼을 품고 가족들에게, 형제들에게 긍휼을 베풀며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섭섭한 게 있어도 다 묻어버리시고 하나님이 나를 긍휼히 여겨주듯이 나도 이 하나님의 긍휼을 흘려보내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다. 이게 천국 백성이지. 이게 하나님의 자녀지. 죽어서 천국 가는 것에만 목적을 두지 마시고 이 땅에서도 하나님 자녀답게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